지난 이천칠 년 역사에 남을 upset을 달성하며 댈러스에게 큰 아픔을 안겨줬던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그리고 십오 년이 지난 이번 시즌 top dog과 underdog의 위치가 바뀐 채 두 팀이 서부 컨퍼런스 파이널에서 만났습니다. 팬들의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는 스테픈 커리와 루카 돈치치의 매치업. 첫 경기의 승자는 과연 어디가 되었을까요? 초반만 해도 두 팀은 예상대로 화끈한 득점 쟁탈전을 펼쳤습니다. 골든스테이트가 스테픈 커리와 캐몬 루니가 합작한 덩크슛과 루니의 tip-in 득점으로 먼저 앞서 나가자 댈러스는 루카 돈치치의 and one 플레이로 응수에 나섭니다. 이후 돈치치가 step back 삼 점까지 성공시키며 슛감을 끌어올리자 스티브 커 감독은 곧바로 수비 전술을 변경하는데요. 바로 대인 방어가 아닌 삼 이 지역 방어 카드를 꺼내든 겁니다. 일 차적으로 스테픈 커리가 돈치치의 돌파 동선을 제어하고 다른 선수들이 이 차적인 도움 수비를 들어가는 전술이었죠. 예상과 달리 커리의 돌파 저지 능력은 기대 이상이었고 이것은 댈러스 입장에서 생각하지 못한 변수였습니다. 물론 골든스테이트의 지역 방어는 리바운드에 취약하다는 문제가 있었지만 댈러스는 선수들의 외곽 난조로 인해 득점 밸런스를 맞추지 못합니다. 스티브 커 감독의 수비 플랜 변경이 효과를 보는 가운데 골든스테이트는 지역 방어를 기본으로 하되 한 선수가 상대 handler를 대인 방어로 막는 box and one 수비 또한 가동합니다. 이러한 수비 전술의 목적은 돈치치에게 패스를 강요하는 것이었고 댈러스는 돈치치에게서 나온 패스를 득점으로 연결시키지 못하며 심각한 공격 정체에 시달려 했습니다. 한편 상대를 방패로 팬 골든스테이트는 일 쿼터를 장악하기 시작했는데요. 그 중심에는 앤드류 위긴스의 공수에서의 활약이 있었습니다. 위긴스는 돈치치에 대한 근성 있는 수비는 물론 일 쿼터에만 십 점을 몰아치는 공격력까지 과시하며 사실상의 에이스 역할을 수행했죠. 일 쿼터부터 댈러스의 경기가 좀처럼 풀리지 않는 가운데 골든스테이트는 돈치치의 야투 시도를 막아내는 한편 드레이먼드 그린이 환상적인 삼 점 수비까지 선보이며 숨막히는 질식농구가 무엇인지 보여줬습니다. 댈러스의 일 쿼터 팀 득점은 단 십팔 점. 결국 골든스테이트는 커리의 삼 점 난조에도 불구하고 십 점 차 리드를 잡는데 성공했죠. 그리고 골든스테이트는 이 쿼터에서도 조던 풀의 reverse layup과 케본 루니의 깔끔한 점퍼를 보태며 리드를 이어나갑니다. 한편 일 쿼터에 열아홉 번의 삼 점 시도 중 단 세 개만을 성공시킬 정도로 최악의 슛감을 노출한 댈러스는 자신들의 강점인 매치업 헌팅을 통해 추격을 시도하는데요. 이 쿼터 팔 분경 프랭크 닐리키나가 스크린을 걸어줍니다.
이것은 제일런 브런슨과 조던 풀의 일 대일을 만들어주기 위한 것이었죠. 골든스테이트 입장에서는 가장 원하지 않는 매치업이었고 조던 풀의 수비를 공략한 브런슨은 post-up 득점을 올려놓습니다. 이후 흐름을 잡은 댈러스는 레지 블록의 속공 레이업을 앞세워 경기 분위기를 조금씩 바꿔나갑니다. 이 무렵 골든스테이트는 클레이 탐슨과 스테픈 커리의 야투 난조가 겹쳤고 댈러스는 이 쿼터 중반 선수들의 이타적인 패스게임에 이은 스펜서 딘위디의 코너 삼 점 슛과 제일런 브런슨의 여전한 조던 풀 공략, 여기에 블록에 삼 점을 보태며 이 점 차까지 간격을 좁힙니다. 분위기가 좋았던 골든스테이트에게 위기가 찾아온 상황. 그러자 스티브 커 감독은 다시 한번 수비를 바꾸는데요. 그가 꺼내든 전술은 바로 일 이 이 지역방어였습니다. 이것은 댈러스에게 외곽 찬스를 내주더라도 그들의 매치업 헌팅을 막겠다는 의도였고 댈러스는 삼 점 난조를 이어가며 상대 수비에 대응하지 못합니다. 그렇게 댈러스의 흐름을 한 차례 꺾은 골든스테이트는 클레이 탐슨의 삼 점 블록에 이어 다음 포지션 수비에 성공한 스테픈 커리가 one man 속공 레이업을 올려놓으며 간격을 다시 벌려나갑니다. 오늘 골든스테이트의 컨셉은 공격이 아닌 수비가 확실한 것 같네요. 완전히 분위기를 잡은 골든스테이트는 조던 풀과 앤드류 위긴스의 back-to-back 삼 점을 앞세워 십이 점 차의 리드를 가져갑니다. 허무하게 흐름을 내준 댈러스는 그나마 돈치치가 연속 삼 점을 터뜨리며 어렵게나마 추격을 이어갔지만 골든스테이트는 이 쿼터 막판 스테픈 커리의 슛감마저 살아나며 경기 주도권을 유지할 수 있었죠. 그리고 전반전 막판 커리의 삼 점 성공은 후반전 대활약을 위한 서막에 불과했습니다. 삼 쿼터 십 분경 공격을 전개하던 돈치치가 커리에게 스틸을 당합니다. 돈치치 입장에서는 멘탈이 무너질 만한 상황이었고 볼을 가져온 커리는 지체 없이 속공 삼 점을 성공시킵니다. 돈치치는 직후 포제션 또 한 번의 실책을 범했고 두 팀의 간격은 점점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골든스테이트가 돈치치의 연속 실책을 속공으로 연결시키는 동안 댈러스의 저조한 외곽은 여전히 답보 상태를 유지했죠. 그러던 삼 쿼터 구 분경 스테픈 커리는 또 하나의 삼 점을 성공시키며 댈러스 선수들의 사기를 크게 떨어뜨림은 물론 체이스 센터에 모인 홈팬들을 열광의 도가니에 빠뜨립니다. 이 와중에 커리 특유의 킹받는 댄스는 여전하네요. 추격이 절실한 댈러스는 상대 실책을 돈치치의 속공 덩크로 연결시켰지만 골든스테이트는 클레이 탐슨의 컷인 득점으로 간격 유지에 나섭니다. 이후에도 두 팀의 경기력 차이는 심각했습니다. 골든스테이트가 앤드류 위긴스의 tip-in 득점과 케본 루니의 블록을 통해 일방적인 리드를 이어가는 동안 댈러스에서는 제일런 브런슨이 연속 득점을 올리며 분전했지만 이십 점 차 내외로 벌어진 간격을 좁히기는 쉽지 않았죠.
한편 골든스테이트에게 또 하나의 반가운 소식이 있었으니 바로 저조한 슛감에 시달리고 있던 클레이 탐슨의 반등이었습니다. 탐슨은 쿼터 중반 연속 칠 득점을 몰아치며 경기력을 끌어올렸고 케본 루니의 덩크 찬스를 살려주는 좋은 패스를 선보이기도 했죠. 아직 경기 종료까지는 많은 시간이 남아있었지만 댈러스 선수들의 집중력은 떨어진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경기 초반 위긴스의 수비에 얼굴이 긁히고 어깨 부상까지 입은 돈치치는 체력 고갈을 드러내고 있었죠. 삼 쿼터 이 분경 돈치치가 벤치로 들어간 사이 골든스테이트는 행복농구를 이어갔습니다. 특히 스테픈 커리의 묘기에 가까운 and-one 플레이는 체이스 센터를 축제의 장으로 바꿔놓기 충분했죠. 한편 커리의 의지를 이어받은 선수는 조던 풀이었습니다. 쿼터 막판 조던 풀은 초고각 teardrop에 이어 다비스 베르탄스의 수비를 농락하는 버저비터까지 성공시킵니다. 삼 쿼터 종료 시점 두 팀의 간격은 십구 점 차. 사 쿼터 댈러스는 주전 자원들을 투입했지만 돈치치마저 위긴스의 수비에 고전하고 있었고 댈러스의 추격 의지가 점점 꺾이는 동안 골든스테이트는 상대의 느린 백코트를 공략한 디그린의 속공 레이업과 조던 풀의 환상적인 스텝에 이은 득점을 보태며 오늘의 승패를 사실상 결정짓습니다. 두 팀에게 더 이상의 남은 시간은 큰 의미가 없었고 서부 컨퍼런스 파이널 일 차전은 골든스테이트의 이십오 점 차 대승으로 종료됩니다. 오늘의 베스트는 two-way player 스테픈 커리입니다. 그는 오늘 공격보다는 수비에서 의외의 활약을 펼쳤고 이십일 득점 십일 리바 일 블럭이라는 낯선 기록을 남겼습니다. 한편 또 한 명의 베스트인 앤드류 윙긴스는 루카 돈치치를 비교적 잘 막아냄과 동시에 십구 득점 이상을 절대 올리지 않는 공무원 마인드까지 지켜냈습니다. 오늘의 worst는 다섯 번의 삼 점 시도를 모두 놓치며 팀의 저조한 외곽 생산력에 크게 일조한 제일런 브런슨입니다. 일부 전문가들의 저평가에도 불구하고 완벽한 공수 밸런스를 과시하며 상대를 압도한 골든스테이트. 왕조의 부활을 꿈꾸는 그들의 여정은 이제부터 시작일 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